우리 함께 말씀 민수기 6장에서 보십니다. 민수기 6장 22절부터 27절까지 말씀 보십니다. 민수기 6장 22절부터 27절까지 말씀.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우리 예배 순서 중에 축도라는 순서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주로 주일 낮 예배 시간에 이 축도라는 이제 순서를 하는 데에 복을 비는 기도라고 이 축도 순서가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라는 고린도후서 13장 13절의 말씀. 이 말씀을 우리 신약의 축도라고 부르게 되어지는데에 오늘 우리가 본 축도는 구약에 있는 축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축도하라, 이렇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축복하여 기도하라 라고 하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제사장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선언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같이 축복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렇게 축복의 말, 어떻게 축복할 것인지 축복의 문구까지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축복하라고 하시는지 우리 24절부터 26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24절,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여기 보시면 어떻게 축복할 것인지 기도할 기도의 내용 세 가지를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를 잘 가르쳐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것입니까? 첫째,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광야 생활 중에 있는데, 그리고 이 광야 생활을 끝나면 이제 가나안 땅 진군을 해야 하는데, 그들 가운데는 이제 전쟁의 위험, 많은 이제 위험들이 도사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 뿐이겠습니까? 우리들 속에서도 항상 이러한 위험들이 이제 도처에 늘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러한 많은 위험 가운데서 우리들은 어떠한 존재입니까? 항상 연약하고 미숙하고 늘 불완전합니다. 어떠한 위험 속에서뿐만 아니라 우리는 죄를 짓기 쉬우며 늘 유혹에도 노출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지켜주심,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아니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러한 가운데 하나님의 지켜주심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지켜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라. 여기 지키다라는 단어는 둘레에 가시로 완전하게 울타리를 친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대적이라도 어떠한 위험 속에서도 무엇이 우리를 위협한다 할지라도 막아주신다라는 그러한 이제 표현인 것입니다. 사실 지금 우리들 이 험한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데에 우리 가운데 정말 진정 이제 요청되는 것이 이렇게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결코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지키심이 아니면 우리는 이러한 세상 속에서 안전하게 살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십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지키시는지 성경은 여러 곳 속에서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지켜주신다라고 표현되어지고 있는데, 특별히 시편 121편 1절부터 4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느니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게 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시편 91편 7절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는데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1000명이 내 왼쪽에서 10,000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내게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신명기 3장 20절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켜주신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되 섬세하게, 철두철미하게, 완전하게 지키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와 같은 지켜주심, 하나님의 이와 같은 돌보심이 아니면 우리는 절대로 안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바로 이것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을 위하여서 반드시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무엇을 기도해야 할 것인지, 은혜 베푸시기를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기 은혜라는 단어가 나오고 있는데 이 은혜라는 단어는 자격 없는 자에게 전혀 조건 없이 베푸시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의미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 속에서 늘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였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만한 아무런 자격 조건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필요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 뿐이겠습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만한 그러한 자격 없는 것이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전혀 구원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 조건이 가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고 우리를 사랑으로 우리를 이제 은혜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여기까지 살아오셨던 것이고, 우리 또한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시는 것이고, 앞으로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야 할 우리들인 것입니다. 에베소 2장 4절 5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리셨다.
곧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구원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이, 아무런 가치가 없는 우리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찬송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 죄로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속에서 도저히 살아갈 수 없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 이 은혜를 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19로 인해서 또한 이러한 홍수로 인하여서 많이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은 이러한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만한 자격 없는 건 사실이지만은 그러나 이러한 중에서도 우리는 자격 없는 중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니기 때문에 은혜를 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은혜를 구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기도해야 할 내용은 평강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라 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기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아주 천천히 찬찬하게 그 얼굴을 바라본다라는 것인데, 이것은 마치 어머니가 젖먹는 아기를 품에 안고 어떤 눈으로, 사랑스러운 눈으로 계속 바라보는, 지켜보는 그러한 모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엄마가 그 아기를 계속 지켜볼 때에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의미로 바라보는 것입니까? 이 아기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이 아기를 어떻게 더 많은 사랑, 더 많은 돌봄을 할 것인지, 그렇게 이제 엄마가 아기에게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줄 그러한 자세로 바라보는 줄 압니다. 그러게 여기 평강은 살롬을 의미하는데, 이 샬롬은 안전, 행복, 번창 이러한 뜻을 의미하는데, 여기 평강은 기쁨과 환희가 넘치는 그러한 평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평강, 이 평화는 꼭 우리 인간 가운데서 가장 있어져야 하는, 또한 우리 인간이 가장 원하는 그러한 복 중에 하나인 줄 압니다. 아무리 많은 재산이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높은 지위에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평강이 없다고 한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도 부활하신 이후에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를 향하여서 이제 가장 먼저 선포하신 복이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 우리 가운데 반드시 있어져야 할 복이 바로 이것, 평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앞에 두고 나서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셨던 것이 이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가운데 평안을 끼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평강을 늘 위하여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 가운데 반드시 있어져야 하는 지켜주심의 복을, 은혜의 복을, 평강의 복을 위하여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와 같은 축복의 기도를 바라볼 때에 이 축복의 기도 속에서는 특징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곧 27절 말씀을 좀 먼저 함께 읽습니다. 27절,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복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축복의 기도는 제사장들이 하지만은 그러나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16편 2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는 나의 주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리라. 그런 것처럼 오늘 이 복의 내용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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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주신다라는 이 여호와라는 명칭이 세 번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축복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 여호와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기 때문에 우리들 가운데 완전하고 절대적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축복의 대상이 누구인지 너희임을, 2인칭 대명사인 너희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하나님은 복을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곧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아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형편을 하나님께서 이제 아시고 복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하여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세 번째, 이 복을 주시는 복의 주체인 여호와 하나님의 의지가 얼마나 강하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여호와께서 원하고 원하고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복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바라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 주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의지가 얼마나 얼마나 이제 강한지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꼭 너희 가운데 이 복 주고 싶고 이 복이 아니면 너희는 살아갈 수 없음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엄청난 축복권을 누구에게 주셨는지, 당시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 속에 있는 최고의 지도자였던 모세에게 주셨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제사장들에게 전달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이스라엘의 제사장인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축복할 수 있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곧 최고의 지도자인 모세도 할 수 없는 이 축복권을 제사장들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을 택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할 수 있는 중재자로 삼으셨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제사장의 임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는 일이 바로 이 제사장들의 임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제사장들이 이제 기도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악한 세력으로부터 지켜주심을, 보호하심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제사장들이 기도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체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제사장들의 축복의 기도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지키심을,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제사장들은 축복하는 임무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시대는 지금은 누가 이러한 제사장, 축복해야 하는 그러한 제사장들인 것입니까? 베드로전서 2장 9절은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 바로 우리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서 축복하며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 서신에서도 이러한 이제 한결같이 편지의 서두에 이러한 축복의 기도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도로 부르심을 입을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들도 왕 같은 제사장들로서 우리들의 자녀들을 위하여서, 우리의 부모님을 위하여서, 또 우리의 이웃을 위하여서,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하여서, 세계 열방을 위하여서 이렇게 축복하는, 계속 축복 기도하는 인물들을 잘 성실하게 감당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축복을 통하여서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 나라의 민족이 하나님의 축복, 그렇게 열망하시는 하나님의 복이 이 땅 가운데 늘 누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